오천형이 있는 광주로 가기 위해서 용산역에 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케이티엑스를 타러 갑니다. 재빠른 놈이네.
아, 광주 떨려, 떨려.
광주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처음이야?
태어나서 처음 가봐요.
나도 한, 한 오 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어, 뭐, 가서 뭐 하셨어요? 오 년 전에.
마지막에 간 게 공연하러 간 거.
공연하러?
뮤지컬.
역시 연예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브이로그 같은 거 찍나요?
케이티엑스에 탑승을 했습니다. 승객분들이 많네요. 여기가 바로 한국의 케이티엑스라는 기차인데 또 이동합니다. 야, 병야, 혹시 이거 의자 못 돌리냐? 우리 마주보고 갈게.
아, 이거 돌릴 수 있죠. 또 제가 이 분야의 전문가.
돌릴 수 있어?
네. 한번 보실래요?
되려나 과연? 오, 되네?
대박이다. 아, 아, 아. 무릎 조심. 야, 너 근데 뭐, 멀미할 수도 있어.
와, 진상이네. 진상이네, 진상.
<laughs> 야, 무릎, 무릎 다 깼어. <laughs> 겁나 불편해.
사기겠네.
아, 이것도 약간 로망이죠. 그 앞에 누구 타면은 그냥 앉히자. 대박이겠다.
이거 진짜 한 두 시간밖에 안 가잖아.
어, 한 시간, 한 시, 두 시간도 안 걸려.
아, 진짜?
한 시간, 한 시간 오십 분?
진짜 빠르구나. 케이티엑스. 이게 한국의 케이티엑스란 겁니다. 고독을 즐기는 남자. 도착해서 이제 내리고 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우리 리더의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와, 오천이 사는 광주에 오다니.
밥 먼저 빨리 먹으러 갈까?
저희 뭐 먹으러 가나요?
우리 거기가 식당에서 그냥 여러 개 다 파는 데여서 보쌈하고 닭도리탕하고 지리탕 일단 그거
어,
아,
해놨거든.
지리탕.
지리네요.
닭도리 먹고 지리면, 닭도리 먹고 지리면 되겠다.
시작을 빨리 했더라고 오늘 <laughs> 이거를.
아, 지린다.
그래서 아, 소변 화장실 위쪽에 있는데
일단 소변부터 지리고 싶은데. 아, 그러면 식당 가서
가서 지리자.
택시 타고 이십 분 정도?
지리 먹고 바로. 어, 뭔데?
그래서 그냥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여기 화장실 이쪽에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지리고 지리 먹으러.
그 배?
광주 택시를 타다니.
좀 바쁘네.
광택 좋다.
어떠세요, 기분이?
광주 택시 뭔가 좀 더 친근감이 있다.
광주 많이 와봤어?
광주 두 번째, 오늘 이번이 두 번째.
첫 번째는 왜 왔어?
첫 번째도 형네 스튜디오 워크샵.
아,
아침에 너무 배고파서 아 뭘 먹을까 하다가 아 안 돼. 참아야지.
몇 시에 일어났는데?
나, 나 열한 시.
열한 시?
어.
평현은?
저는 한 아홉 시, 열 시?
아홉 시, 열 시.
아, 요즘 뭐 없어도 아침 일곱 시에 계속 깨.
빨리 일어났네. 어, 저도요.
잖아. 뭐하냐?
아, 타잖아. 아,
와, 보쌈이 나왔습니다.
시작인가요? 유튜브 호선생.
보쌈 본 소감이 어때요?
어, 너무 맛있어 보이고요.
네.
일단 이 김치가 미쳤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네.
네.
저, 저 모자라요.
감사합니다.
어,
<laughs> 바로 예, 예. 두 개, 두 개 더 주시겠어요, 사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우태 좀 모자라 보이는데 지금?
알겠죠. 나는 오늘 작정하고 왔다니까.
아니, 너 모자라 보인다.
그 뭐더라?
아, 나 뭐, 모자라 보인다고.
언제 시작한 거야?
아, 오케이.
어, 빨리 시작했어.
예, 보쌈입니다.
아, 지리탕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와,
식감이 좋아가지고.
완전 해장이다, 완전 해장.
술 마셨어 어제?
아니, 술 안 먹었는데 지금 술을 먹고 싶어.
어,
여기.
와,
어, 야, 크게 한 마리 주셨네.
야, 장난 아닌데?
야, 뭐 정말 지리는걸요? 아,
근데 약간 이런 컨셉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셀프캠.
지리탕 진짜 지리네요. 와, 닭도리탕. 와,
와, 근데 이건 때깔 미쳤다.
와.
약간 영혼 없는 유튜버.
어때?
아,
어때요, 형?
이거 무슨 맛이냐면은 계곡 가면은 그
어.
아, 음.
평상, 야외 평상 같은 데 있잖아.
음, 음, 맞아.
딱 그런 맛.
바로 설명됐어.
무간지.
어, 아, 미쳤다.
평상 맛.
음,
백종원 선생님의 조카로서 좀 약한 표현 아닌가요?
어, 평상시에 먹어볼 수 없는 그런 맛.
평상시에.
아, 그래서 평상 맛.
아, 사장님 죄송.
와,
강 아니야, 강?
이거는 저수지일 거나.
바다 아니야, 바다?
한강이네.
아, 한강이 저기까지 연결돼 있어?
와, 광주에 놀러 왔는데 오천 형이 운동을 시키네요. 정말 힘듭니다. 오! 넘어질 뻔했어. 여기, 여기 이름이 뭐죠?
여기 그냥 편백숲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편백숲. 태야, 어때?
진짜 가관이다. 정말 자연이란 가관이다, 진짜.
가관이다.
그 편백 숲에서 나오는 그런 향.
이런 향.
나,
이게 그 정서적으로 되게 안정감을 준다, 나.
음, 어, 지금 약간 안정감이 생겼어, 진짜. 평야도 진짜 많이 불안해 보였는데 아까 울기 일보 직전이었거든요. 뚝 끝이네, 여기 오니까.
그쵸, 그쵸. 속상하긴 했었는데 약간 마음의 치유가 되네.
하... 광주 버스를 탔습니다. 광주 시내. 야,
제대로인데?
호텔.
이
광주의 하늘.
광주의 하늘입니다.
오늘 열일하시네.
상, 상기되셨네요.
자, 저희는 지금 광주의 명물, 아, 광주의 명소, 아, 광주의 명물은 여기 오천.
명 명소.
광주의 명소 무빈업 댄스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광주의 명물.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다다단단.
슬리퍼 신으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호원이는 무빈업에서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역시 그의 인기는 스타의 삶은 너무 힘들다.
오늘도 스타의 삶을 살고 있는 이호원. 이호원. 얘들아 빨리 와, 너네도.
이게 저의 일상입니다.
스타의 삶이란 여러 명의 부탁에도 밝은 미소를 잃지 않는.
우승을 몇 번 하신 거야?
이게 다 오천영 작품이에요?
야, 트로피가 아흔일곱 개가 있네요. 아, 벌써 했어. 저는 광주의 명소 무빈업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무빈업 스튜디오의 바지사장 오천 형님입니다.
근데 여태까지 안녕하세요. 무빈업의 바지사장 오천입니다.
무빈업 안 다니고 다른 데 다닐 거야?
거야?
여기 안 올 거야?
첫 번째 메뉴는 갈비찜.
오.
어,
갈비찜. 두 번째는 삼겹살.
와우.
세 번째는 그냥 숙소에서 배달 음식 이것저것.
아, 갈비찜을 먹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태연이가 합류한 것도 안 찍었구나 학원에서. 뭐 올 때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
원두가 달라.
광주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원두가 달라.
광피.
진짜 열심히 한다, 저.
호 선생 너무 열심인데?
<laughs> 우태씨, 광주 커피 맛이 어때요?
네. 광주 커피는 평소에 맛볼 수 없는 맛.
커피를 안 드시고 계신데?
<laughs> 오케이.
왜 거짓말 치세요? 여기 민주항쟁 마지막 버텼던 그 건물입니다.
아,
어, 어, 탄피 박혀 있는 거야 다 이거. 이거랑
야밤에 산보를 나왔습니다.
삼보.
카메라 한 번씩 봐주세요, 여러분. 뭐 있어?
그냥 지붕인데요?
아, 지붕이야? 아저씨, 네. 뭐하러 오셨어요?
아, 여기 지금 저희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웰컴.
냠냠.
그냥 약은 생각.
음, 이제 서울로 돌아가는 기차를 타기 위해서 광주 송정역으로 왔습니다. 할머님 길을 찾아드리는 우리의 착한 평야입니다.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비에 흠뻑 비를 쫄딱 맞고 왔어요. 이제 저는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박 이일간의 광주 여행 즐거웠습니다.